네, 안녕하십니까. 전남 순천 신세계공인중개사 사무소 설렘군 최인우입니다. 오늘은 순천시 장천동에 미니 꼬마주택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현장에 좀 나와 있습니다. 여기 장천동은 전남 순천시 시청이 소재하는 행정동으로서 생활 편리시설랄지 병원이랄지 학교랄지 또는 시장이랄지 마트랄지 이런 복합적인 생활 편의시설들이 잘 갖춰진 구도심에 있는 행정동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에 대해서 잠깐 공부상에 대한 내용을 먼저 설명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행정구역은 전남 순천시 장천동이고요. 여기서부터 시청은 직선거리로 약 한 200m도 채 안 되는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. 지목은 대지이고 면적은 82.6제곱미터로 면적은 약 평으로 계산하면 약 25평입니다. 그리고 건축 면적은 단층 슬라브에 33제곱미터 약 10평 정도 됩니다. 그러나 실질적인 의미에서는 약간 덧대서 지어져 있기 때문에 실제 면적은 약 15평 정도 되는 그런 내용입니다. 자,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화면에 보면은 마당이 있는데요. 마당은 아주 넓지는 않지만 평상을 조금 하나 정도 펼치고 생활할 수 있게끔 정도의 어떤 면적은 됩니다. 예, 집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좌측으로는 거실이 좀 보이고요. 아, 죄송합니다. 거실이 아니라 주방이 보이고요. 예. 그리고 이쪽이 거실입니다. 지금 살림살이가 지금 제대로 좀 정리가 안 된 부분이 있는데 그것은 참고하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좀 방 구조는 방 두 개에 화장실 하나 그리고 거실 겸 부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작은 방인데요. 예, 그리고 바로 옆으로 큰 방이 있습니다. 그리고 나와서 또 좌측에 욕실, 화장실이 있습니다. 집은 최근 1년 전에 전체적으로 내부를 올수리해서 손 하나 볼 것 없이 깔끔하게 정리되어진 집입니다. 다만 좀 청소가 안 돼 있다 보니까 좀 어수선해 보이긴 한데요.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서 리포팅, 포스팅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은 전남 순천시 장천동에 있는 미니주택, 꼬마주택입니다. 대지 면적은 82.6제곱미터로 평으로 환산하면 약 25평입니다. 그리고 건축 면적은 단층 슬라브로 33제곱미터, 약 10평에 해당되는 면적인데 실질적으로는 약 한 4평에서 5평 정도를 증축을 해서 지금 널찍하게 사용하고 있고요. 용도지역은 상업지역이고 방화지역입니다. 그리고 폭 8m 도로에 접해 있는 집입니다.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문의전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은 전남 순천시 장천동에 소재한 단독주택 물건을 순천 신세계 공인중개사 사무소 설렌고 채널가 여러분들한테 안내 말씀드렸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